갓생닥터 성형외과 전문의 이안나입니다. 구형구축이라는 말은 유방 확대 수술에서 매우 특징적으로 쓰이는 말입니다. 수축한다는 말은 정말 세상에서 널리 쓰이죠. 그게 원형, 구형으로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구의 모양으로 이렇게 구축된다는 뜻이거든요. 왜 그런 게 일어나요? 라고 하면 지금은 우리 인류 역사에 이십만 년 만에 지금 한 요 백 년 우리가 어떤 상처가 나면 이렇게 오므려서 아물게 하면 되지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지만 그전엔 그렇지 않았어요. 내가 뭐 높은 데서 떨어지거나 멧돼지한테 다치거나 뭘 하든 이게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 오물오물 오물오물 오물 오물오물 오물 이렇게 나아왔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게 이렇게 서로서로 수축해서 얘가 서로 맞닿아서 충분히 힘이 생겨야, 그래야 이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았던 거거든요. 결국은 상처가 안 아물면 죽는 거였었기 때문에 이 상처가 이렇게 수축해서 온다는 거는 굉장히 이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. 우리가 수술도 반드시 외상이기 때문에 그 외상을 어떻게 해서든지 나아내려고 우리 면역은 총, 모든 노력을 총동원하게 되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물질이 들어오면 하물며 그 이물질을 이렇게 보자기처럼 싸서 너는 너, 나는 나, 우리 그냥 같이 살자, 싸우지 말고 라고 하는 거를 하게 되세요. 그래서 우리가 보형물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렇게 이물질이 이만한 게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, 거기를 이렇게 보자기처럼 싸면 아주 안전하게 면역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딱 얇은 실크 스카프처럼 실크 보자기 같이만 딱 되면은 아주 백 점 만점인데, 그렇게 되지 않고 내 몸이 새살을 만드는 기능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뭐 염증이 생기거나 그래서 아, 얘가 좀 약해 보인다 싶어서 막 열심히 열심히 새살을 너무 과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그 과하게 만든 이 보자기는 그렇게 실크 스카프처럼 보드라운 게 아니라 아주 두꺼운 딱딱한 껍데기처럼 되겠죠. 그렇게 되면 그 껍데기처럼 된 것이 밖에서 만져질 수도 있고 또 심한 경우는 밖으로 모양이 보이기도 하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심해지면 우리가 정말 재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구축은 우리 몸에서 꼭 일어나야 되는 생명 현상이세요. 하지만 그 구축이 우리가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 해서 일 도나 이 도 정도면 아까 말했듯이 실크 스카프가 보자기를 잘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거기까지는 정상인 형-, 상황이고 우리가 수술을 할 필요가 없으세요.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너무 두꺼웠고 딱딱한 껍데기 같은 어떤 그 보자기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게 삼 도고, 그게 너무 더 심해서 외부로 모양도 뭔가 뒤틀려 보인다라고 하면 그게 사 도거든요. 그래서 삼 도나 사 도일 때는 우리가 재수술로 그거를 다시 교정해 줘야 되는 것이고, 일 도나 이 도는 아, 내 면역이 이 보형물을 잘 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